안녕하십니까, 그라치 골프의 그라치입니다. 제가 기찻길, 하체, 상체, 기차를 설명드렸을 때 엘보 부상, 그 다음에 스윙이 패스를 이용해서 어떻게 스퀘어가 되는지 뭐 설명드렸잖아요, 그쵸? 근데 그거는 이제 보통 아이언이나 뭐 웨지, 뭐 거기까지는 이제 설명이 되는데, 드라이버는 좀 다르지 않냐? 다르죠. 근데 어떻게 다르냐? 클럽이 다르요. 클럽이. 스윙은 똑같아. 근데 현상이 어떻게 일어나냐? 엘보가 막혔지. V자 스윙에서 엘보가 막히면 클럽, 즉 아이언에서는 엘보가 오지만 드라이버에서는 뭐가 온다? 백스핀이 와요. 왜? 떠있는 볼을 치니까. 그죠? 땅을 치진 않잖아요. 그죠? 물론 스윙이 끌고 가는, 즉 side bend를 끌고 가는 분이 힘이 약해서 클럽을 땅에 떨어뜨리는 아주 초보가 아닌 이상, 그쵸? 대부분 볼을 위에 있는 걸 치니까 그렇게 뒷땅을 치는 것보다 훨씬 뒷땅을 치지 않겠죠? 아이언 치는 것보다. 그러니까 그러면 그 현상이 드라이버에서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이게 스핀으로 와요. 스핀. 자, 즉 U자 스윙이 안 되면 스핀으로 와요. 잘 보세요. 제가 V자 스윙을 해볼게요. 잘 보세요. 자, 스핀 3200, 3500. 참고로 남자 이제 뭐 스펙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 남자 500에서 1500 스핀마다 한 뭐 적게는 3, 4m, 많게는 5m, 1000 단위로 5m, 10m 정도로 줄어요. 그러면 500으로 쳤을 때 제가 3200에 이제 215를 쳤다. 그러면 제가 ideal이 2000에서 2500 사이. 없는 분들은 뭐 프로분들 뭐 1800 나오는 분도 있어요. 그렇지만 2000에서 2000, 2500 넘어가면 안 돼. 근데 이거를 계속 스윙을 가지고 고치려면 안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왼쪽 골반을 열어, 즉 그 클럽이 떨어지는 힘 때문에 나중에 열면 안 돼요. 자, 백스윙 할 때도 처음에 얘가 열어서 백스윙 패스 만들듯이 다운스윙도 얘가 열어서 힘이 전달이 돼야 돼요. 왼팔은 지렛대. 잘 보세요. 보세요. 똑같은데 지금 230까지 가죠.
뭐냐? 세게 친 게 아니고 여기서 왼쪽 골반이 열리니까 어떻게 돼? 클럽이 사이드로 가게 되니까 스핀이 덜 먹죠. 아이언에서는 급격히 떨어지니까 엘보가 오고, 드라이브에서는 백스핀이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다운스윙 할 때 백스핀이 고민되시는 분은 클럽 자체를 막 스핀이 덜 먹는 스핀을 덜 먹는 클럽 스펙을 사용하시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다운스윙, 즉 왼쪽 골반 패스 만드는, 즉 백스윙 때는 오른쪽 골반 패스 만드는, 다운스윙 때 왼쪽 골반으로 패스 만드는데, 이게 패스 만드는 거 중요한 게 아니고 패스를 통해서 열어줌으로써 클럽이 멈춰지는 게 아니라 가속해서 촥 밀어준 힘 때문에 스핀이 덜 먹는다. 그래서 놓고, 자, 이 상태에서 자, 골반 여는 힘으로 치는 거예요. 골반 여는 힘, 골반 열어서 골반 열어서 2000, 비거리 250. 방향을 안 보고 일단 스핀이 안 먹는지 여기서 놓고, 골반이 열리면 다운스윙에서 자, 백스윙에서 최초의 골반 열고, 다운스윙 최초의 골반 열고, 자, 그러면 그 골반 여는 힘 때문에 클럽이 움직이게 돼 있어요. 자, 최초의 왼쪽 오른쪽 골반으로 백스윙을 통해서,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1800. 자, 다시 물론 티의 높이, 스윙을 뭐 찍어 친다든지 막 여러 가지 방법이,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결국에 다 뭐예요? 왼쪽 골반 열리지 않는다. 즉 왼쪽 골반 열리지 않는다는 건 결국 왼쪽 골반 연다는 건 뭐예요? 왼쪽 겨드랑이, 왼쪽 허리에 힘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목표는 왼쪽 골반을 클럽을 여는 게, 열어서 치는 게 목표인데 스핀이 많이 걸리시면 그게 원인이라는 거야. 그걸 잡고 극복하세요. 어떻게? 연습을 해야지. 그래서 놓고 백스윙 여기서 놓고 여기서 열어서 이렇게 나와야죠. 스핀이 안 올라가요. 그런데 이게 아니고 열지 않고 제가 그냥 와볼게요. 3200. 근데 어떻게 걸려요? 사이드 스핀 걸리죠? 이게 페이드. 그래서 프로분들이 페이드 페이드 하시는데 페이드가 정면에서 이렇게 깎으면 그게 테니스에서는 슬라이스, 탁구에서는 커트라고 그래요. 왜? 백스핀 거니까 야구에서 직구 던지듯이 가장 안정적이게 볼 플라이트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옆에서 쳤을 때 옆 밑에서 깎아주면 그게 페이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로분들이 페이드 치는 게 뭐냐면 왼쪽을 지나치게 열지 않고 백스윙 한 걸 그대로 그냥 갖고 오면 페이드가 걸려요. 자, 이 상태에서 왼쪽 골반을 top에서 팍 열어주면, 여기서 팍 열어주면서 탁 오면 이게 어떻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스윙이 이렇게 밖으로 나가서 이런 식으로 훅이 걸려요. 기본적으로 자, V자 스윙이 되면 아이언에서는 엘보가 오고 드라이버나 우드에서는 뭐가 온다? 백스핀이 많이 걸린다. 그럼 뭐야? 비거리를 많이 까먹어요. 그래서 비거리, 즉 드라이버 가지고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볼을 세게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스핀 영향도 있으니까, 자, 드라이버 스핀을 2500 밑으로, 2500 근처 놓고 여기서 그대로, 자, 백스윙 그대로 연 상태에서 여기서 그대로 던져줘요. 그래야지 스핀이 2000 이상, 2500 이상 넘지 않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힘으로 쉽게 250을 칠 수가 있다. 아니면 똑같은 힘으로 제가 스핀 없이, 제가 스핀 있게 쳐볼게요. 감사합니다.